광주에 살고 있는 36살 김진태라고 합니다.
38세 주부 이지민입니다. 자신 있어서 한 건 아니고요.
네, 한번 열심히 <laughs> 맞춰보겠습니다.
제가 맞췄을 때 어떤 미세한 움직임 그 느낌을 공략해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손이 조금 작으신 거 보니까 여성,
무거운 걸 되게 많이 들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.
일단 물을 조금 많이 만지실 것 같거든요.
이거 성별은 여자, 이렇게 가사 도우미?
아프신 분, 이렇게 돌봐주시는 분을 뭐라고 하죠?
좀 많이 딱딱하네요. 단순 같은 거?
주름, 이렇게 일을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.
뭐, 박스나?
일도 조그만 게 아니라 오랜 세월 많이 하신 것 같아요. 네. 아, 눈부셔. <laughs> 엄마 여기서, 엄마 여기 왜 있어? <laughs>
또는 놀랬지?
나 엄마 넌 이런 줄 몰랐잖아.
왜 울어? 아이,
손이 너무 딱딱해가지고. 아, 진짜.
아이 뭐 내 손이 어때서 그래.
어쩐지 오늘 아침에 전화를 안 받더라.
뭔가 약간 이 제작진 분들 저를 약간 죄인으로 만드는 듯한 느낌인데.
근데 여기 온다고 안 했으면 엄마 진짜 엄마한테 갔을 뻔했어. 전화 안 받아서.
아, 진짜 너무 눈물이.
애들 다 어떻게 하고 왔어?
아, 진짜.
애 아빠한테 맡겨놓고 왔지.
이?
제가 만진 손의 직업은
제가 오늘 만진 손의 주인공의 직업은
엄마였습니다.
<laughs> 엄마입니다. <laughs> 왜 울어?
너무 재밌지 않아?
아, 진짜 일어나도 되나요? 지금 빨리 다시 나가야 될 것 같은데.
엄마 고마워.
야야.
아, 진짜.
<laughs> 엄마 우리 맛있는 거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. 응. 엄마 내 화장품도 사줄게. <laughs>